어, 네오 피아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니셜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이건 Personality Inventory고 이거는 Revised 개정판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네오 피아이알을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씨에프, 자, 올포트라는 학자가 있었죠. 올포트라는 학자는 주 특성, 인간의 성격의 주특성, 그 다음에 중심 특성, 그 다음에 이차적 특성. 자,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했고, 그 다음에 아이젠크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. 자, 아이젠크라는 학자는 거기에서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외향성과 내향성, 외향성과 내향성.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제 정신병적 특성이 있었죠. 거기 보면 정신병적 경향성. 자, 슬래시 하고요. 밑에 있는 거 신경증적 경향성, 허위성 척도가 있는데 정신병적 경향성과 신경증적 경향성은 다릅니다, 여러분. 신경증적 경향성. 위에 있는 정신병적 경향성이 훨씬 더, 더 심각한 것이죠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허위성, L척도라고 하는데요. 라이라고 했죠. 그래서 허위성 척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. 자, 이 두 가, 두 학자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, 음, 거기 보면 맥클레이, 맥클레이와 코스타, 여기 학자가 대표적인 학자입니다. 맥클레이, 그 다음에 코스타. 자, 맥클레이와 코스타가 바로 여기 있는 네오피아이와 직결되는 학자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, 이 학자는 처음에 엔이오, 엔이오 세 가지를 기술했다가 나중에 이제 두 가지가 첨부가 되죠. 두 가지가 첨가가 됩니다. 첨가가 되면서 이것을 우리가 Big Five, Big Five 모델로 이제 발전이 되는데요. 자, 네오 다음에 여기에 있는 두 가지가 이니셜이 나와 있었죠. 이니셜은 바로 에이씨였습니다. 에이씨, A, 그 다음에 C였습니다. A는 agree에서 나오는 거, 예, 수용이라는 단어, 그 다음에 얘는 conscious에서 나온 단어, 성실성이라고 하는 단어, 이 두 가지가 들어갔었다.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렸죠. 근데 네오피아이가 이제 형성될 때 어떤 형식으로 형성이 됐냐면 이것도 요인 분석 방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 무슨 반, 무슨 방법이요? 요인 분석 방법. 자, 우리가 이제 성격에, 대, 성격에 대해서 씨피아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엠엠피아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엠비티아이가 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결합 요인 분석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결합 요인 분석을 실시해서 실시해서 이제 공통 요인들을 이제 추출해 냈겠죠. 그게 바로 이제 어,